자, 오늘은 너무너무 재미있는 고스트워 게임을 해볼게요. 오케이. 지호랑놀자 go go! 자, 먼저 왕관 먼저.
왕관? 왕관이 뭐예요?
여기 우편함 옆에요.
아, 업적 달성이요?
스페셜 캡슐 하나 준대요. 받을게요.
네, 빨간색 스페셜. 오! 코인.
코인, 청목형경, 어둑신이, 조신세, 팬텀이, 코인, 베이직,
오! 베이직 박스가 나왔다.
코인, 네비로스, 각목기, 벨라. 이거예요.
역시 귀신은 안 졌어.
<laughs> 이번에 우편 갈게요.
네.
이거 있어요.
오!
열려라.
오!
이드라, 이드라, 이드라.
이드라! 이드라 대박! 베이직에서 귀신이 나왔어?
네.
대박! 신나는데? 우와.
자, 이제 또 베이직이에요.
또 설마 나오는 거 아니야?
<laughs> 코인, 불가사리, 시동기, 신생. 이제 스페셜 캡슐이에요. 야!
또 나와, 귀신 나와라, 귀신 나와라.
코인, 행복형력, 네비로스, 백기, 백이기, 이거예요. 상점. 오! 하이퍼 무료예요.
오.
좋네요. 자, 오예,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코인, 주월, 격수기, 백이기, 시동기, 시세.
에이, 하이퍼 그거 안 준대? 확정권이 9개가 10개 됐는지 볼까요?
네.
됐어요?
받기예요.
딱 10개 됐어요?
네.
오.
받기.
확정권 주세요. 오, 아, 누가 나올까? 누가 나올까?
파랑이.
슈퍼스타!
모주기.
뭐야, 이지호가 나왔네?
<laughs>
이번에는 우리 대망의 캡슐 까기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네. 터치! 코인 사륜기, 격수기, 요름은 계속 열기. 또 코인, 어둑신이, 마리오, 모주기.
아, 아직 안 나오고 있는데? 슬슬 나와야지.
네. 코인, 보석, 만티코어, 이드라, 펜타운. 이제 나올 때 됐는데 왜 안 나오지? 코인, 객기, 시루스, 마리오. 나올 때 됐는데 만티코어. 나올 때 됐는데 왜 안 나와?
야, 언제까지 안 나올 거야?
코인, 조신세, 발로우, 이드라. 야!
코인 치동기 이드라 펜타토르소. 아,
좀 나와봐 좀.
나와라. 코인 그승세 요르문간드 장목기
Oh no.
나야? 코인 만티코 이드라 객기 나와라! <laughs> 코인 장목기 네비로스 17개 남았어요.
많이 썼는데? 이제쯤 한 번쯤 나와야 되는 거 아니니?
코인 팬텀 요름은 모주기.
좀 나와줄래?
네. 이드라 청목 마리오.
으아, 징하게 안 나오네. 징하게 안 나와.
코인 공룡의 그승 불가사리 나와라! <laughs> 코인 격수기 구미호 발로.
Ah, come on.
이제 나올 때 됐는데. 코인 팬텀 라바 그새.
으아, 너무하네요. 너무해. 왜 이렇게 안 나오니?
코인 백이기 구미호 흑증기. 와, 언제까지 나와? 코인 시루스 격수기 사른기 10개 남았어요.
10개밖에 안 남았는데 이제.
코인 네비로스 발로 치동기. 이거 너무한 거 아니에요?
와, 좀 나와라 좀.
코인 치동기 요름은 백기.
No! God, please, no! No!
야, 제발 이번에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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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라.
Yes, please.
코인 요름은 어두 마리오. 7개 남았어. 코인 발로우 흑증기 불가사리.
와, 이래서 확정권이 좋은 거예요. 너무 안 나와요.
네. 코인 흑증기 청목이 영영 이드라. 야, 언제까지 안 나오니? 코인 백이기 마리오 그승세. 4개 남았어! 코인 이드라 구미호 청목창령. 코인 그승세 청목정령 불가사리.
와, 우리 막 거의 30개 정도 있었는데 거의, 그죠?
27.
27개. 27개 다 했는데 하나만 나온 거 아니야?
또 나와라. 코인, 그승새, 불가사리, 이드라. 한 개 남았어.
와, 27개면 한 개 나와야 되는데 이게 뭐냐고.
코인, 팬텀, 격수, 벨라. 나가기.
아, 안 나왔어요. 이게 뭐냐고요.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빨간 거 오다. 코인, 네비루스, 요름은, 골묘기, 여루.
빨간 거로 설마 나오겠지? 나와라 좀.
코인, 주월, 마리오, 격수기, 백이기, 골묘기.
아, 이거 너무한데? 확률이?
네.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코인, 그승새, 라바나무, 이드라, 골묘기.
빨간색은 좀 더 좋은 건데.
골묘기, 그승새, 요름은, 벨라. 으! 코인, 이드라, 네비루스, 달로우, 공이요.
몇 개 남았어요?
12개.
12개 남았어요?
네.
아, 이거 그렇게 안 나오는데? 새로운 방법이 필요할 것 같아. 주문을 해보자. 수리수리 마수리.
수리수리 마수리 아파트 아파트 야!
아파트 아파트?
<laughs>
<laughs> 자, 아파트의 주문의 힘으로 한번 나올까? 한번 해보자. 아파트 주문. <laughs>
코인 골목 다름기 어둑신이 발로 안 나오네.
안 나오잖아. <laughs> 아파트가 아니라 아브라카타브라예요.
수리수리 마수리 야 흑마보야 아브라카타브라 얍 얍 얍.
한번 해보자.
코인 벨라 사람기 신생 골목이 <laughs> 카메라 아바트 아이.
안 나오네. 소용없어, 소용없어.
<laughs> 나와라. 코인 객기 스승새 격수기 발로 야! 야비야비. 이드라 골목이 요름은 장목기 안 나오네.
뭐야 이게.
돌려라 핸드폰아. 야!
핸드폰 어지럽게 해서 헷갈리게 해서 나오게 하는 거야? <laughs>
야! 코인 벽수기 장목기 마리오 이드라. 거꾸로 하면 나오나? 혹시?
Nope. I don't think so.
이야? 코인 라바나무 백이기, 시동기. 안 나오네. 코인, 네비우스, 마리오, 도끼, 발로우. 안 나오네. 5개 남았는데 어쩌려고?
Oh no.
이야! 코인, 고승새, 마티코어, 살인기, 어둡시니. 안 나와, 이거.
어떡해. 우리 이렇게 많이 깠는데 설마 하나 나오겠지 그래도? 불쌍하다고?
이야, 예. 코인, 인구미, 시생, 발로우, 돌려기. 안 그래도 이래야 되겠다. 이걸 그냥 건너뛰기를 해서 날려버려. 안 나왔어?
<laughs>
<laughs>
으아. 마지막인가요?
네.
안 돼!
안 나왔어요.
안 나왔어요.
시청자까지 실패해서.
하지만 우리에게 마지막 희망이 있습니다. 캔디샵에 가서 우리가 모았던 캔디로 확정권을 삽시다.
네. 구매 이거.
아깝긴 하지만.
무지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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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지개.
좋아. 이번에는 너무 힘들게 했으니까 무지개 나와야 돼. 그죠?
네.
무지개 나와야 돼. 무지개.
슛! 골. 아, 베테랑 나왔어. 베테랑 통각시.
아, 송각시가 뭐냐고.
똥각시야. 잠깐만!
Wait a minute!
왜요?
보석으로 회로를 살 수 있어요.
아, 진짜요?
네.
아, 보석도 우리 진짜 힘들게 모은 건데.
구매. 회로 샀어요.
네.
잠깐!
Wait a minute!
여기 위에 또 있어요.
아, 또 있었네?
<laughs> 발제부!
우와, 말제부 좋은데.
야, 발제부 먹었는데 코스트가 10이나 돼.
오늘은 캡슐 까기를 했는데 뽑기 실패했습니다.
네. 실패했어요.
거의 50개 정도 깠는데 확률 너무 안 좋아요. 확정권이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친구들 귀신 많이 보세요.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 야, 나와라, 귀신아.
What are you doing?
구독하기, 좋아요 꾹꾹 눌러줘요. 빠이빠이.